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비밀 친구 마니또입니다. 오늘은 뷰티아트 관련 도서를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도서는 이천십이 년 일월 삼십일일에 출간된 뷰티 네일아트 북이라는 도서입니다. 이 책은 네일아트를 다룬 교재로서 시대에 부응하고 능력을 갖춘 인력이 앞으로의 미용 산업을 이끌 것이라고 보고 네일아트의 여러 테크닉들을 자세히 설명하고자 하였습니다. 도입부는 네일아트를 시작하기 전에 알아야 하는 직업적 윤리와 위생, 안전에 대한 내용으로 진행하였고, 중점적인 내용으로는 생리학과 해부학, 손톱 질환을 다룬 이론편과 실기편으로 나누어 내용을 실었습니다. 마지막에는 샵 오픈을 위해 필요한 기본 사항들을 설명함으로써 교재를 통해 기술을 습득하고 나서 취업이나 창업에 대한 포인트를 챙겨 놓았습니다. 뷰티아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읽으시면 뷰티아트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가 될 수 있으니 추천해드립니다.
쉽고 강력한 무료 적성검사, 수시 학생부와 자소서 완성도 테스트까지 지금 마니또에서 확인하세요. 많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마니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에이아이 빅데이터 책법 기반 마니또가 여러분의 행복한 미래를 응원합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